야, 이거를 왜 집인데. 아, 정말 애새끼들 진짜. 내려와봐. 아, 이거 집인. 에휴. 아정법 8마리 구분 가능합니다. 아이, 나 개 키우는 사람이 강아지 이름도 모르면은 나 어처구니 없네. 자, 얘들아 일로 와봐. 얘가 포동이에요. 엄마. 얘가 엄마하고 포동이. 얘가 7마리 난 거예요. 일로 와. 너 누구니? 일로 와. 얘가 두부. 두부는 약간 하얘. 등에 또 약간 점박이가 있고. 두부. 자, 너 누구야? 일로 와. 얘는 호떡이야. 호떡인데 안에 약간 피부병이 있어. 얘는 한번 병원 입원하면 간식 잘못 주면은 얘가 병원비가 100만씩 나와. 피부병 있어가지고. 지금은 다 나았어요. 네. 너 누구니? 얘 땅콩이. 얘 땅콩인데, 아니 얘가 약간 턱이 나왔어. 턱이 나와가지고 이빨이 보여. 아래 이빨이. 아까 양악을 해야 돼. 예. 너 누구니? 그래, 얘는 두부예요, 두부. 두부 약간 하얘요. 약간 하얘가지고 등에 점박이가 있고. 일로와. 너 누구니? 얘가 제일 막내야. 제일.
SH 영비님 별풍선 109개 감사합니다.
아, 영비현이 감사합니다. 얘가 제일, 조용히 말했어. 얘가 제일 작은 놈 막내. 눈물 자국이 많아. 눈물 자국이 많고 제일 작아.
키읔 키읔 키읔.
얘가 제일 새끼예요. 제일 작아. 얘가 노을이. 얘가 죽을 뻔했어요. 7마리 낳는데 젖이 6명밖에 안 먹이는 거야. 얘를 이제 딴 데로 보낸 거야. 구석에다가. 젖을 안 주려고. 얘를 포기한 거지. 그 중에 얘가 제일 약했기 때문에. 동물은 자동적으로 제일 약한 놈은 버리고 제일 건강하고 생존력이 높은 놈한테 주거든요. 원래 새 같은 경우도 입을 벌리잖아요. 예? 엄마가 먹이를 물어오면 새들도 입을 벌린단 말이야. 입을 제일 크게 벌리고 이 천장이나 이 혀 색깔이 좋은 놈한테 먹이를 먼저 주거든. 예. 얘가 약간 좀 약해요. 제일 작고, 그리고 약간 특징이 뭐냐면은, 특징이 약간 보면 이빨이 여기 나와 있어. 여기 송곳니가 하나 나와 있어. 송곳니가 나와 있어. 노을이.
일로와, 깻잎이야, 일로와. 그리고 제일 건강하고 제일 잘 처먹고 애교 많고 제일 활발한 새끼. 깻잎이. 그냥 깻잎이 약간 얼굴에 좀 볼터치 있는 놈. 예, 내가 제일 좋아하는 깻잎이고. 그치, 그치. 다 알지. 그리고 일로 와봐. 그리고 얘는 약간, 얘는 구름이. 약간 머리가 모자 쓴 것처럼 보여. 예, 구름이. 약간, 내가 별명은 떡머신이에요. 왜냐면 아무나한테 올라타가지고 흔들어가니까. 근데 약간 중성화해가지고 알을 다 뺐기 때문에 그냥 깻잎이 모자 쓴 것처럼 보이지. 예, 머리가 좀 약간 귀여워요. 머리가 약간 북실북실해. 뭉크요? 뭉크 어딨어? 뭉크는 저 맨날 밑에 있어. 얘가 약간 왕따야. 뭉크가 약간 피부병이 심해요, 얘는. 피부병이 심한 게 몸에 딱지가 많아. 여기 만지다 보면 막 딱지가 많아요. 약간 얘 왕따. 그리고 얼룩달룩해. 그리고 약간 조금 입이 좀 삐뚤어졌어. 얘가 항상 안에 들어와 있어요. 나머지는 이제 너무 왕따 시키니까 소심하지. 제일 잘생긴 친구, 제일 잘생긴 놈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놈이야. 아빠가 제일 잘생겼어, 아빠가. 아빠가 잘생겼는데 아빠가 지금 여자친구네 어머니가 갖고 있어가지고. 예, 제가 원래 산책할 때는 다 끌고 다니긴 하는데 한 번에 산책은 요즘에 안 하고 있어요. 줄도 많이 꼬이고 애들 버릇도 나빠지고 해가지고 다 같이 가기에는 좀 그렇고, 거의 배너 찍고 있는데 옛날 뭐 새끼 때 영상을 보면은 많이 귀엽죠. 예, 이불 덮고 자는 새끼도 있고. 그치, 이게 새끼 때 뭐 저 서로 빨아주는 새끼도 있고, 너 새끼는 그냥 거의 사람이지 뭐. 이불 덮고 자잖아. 예, 얘네들이 뭐 커가지고 지금 1년하고도 13개월. 그치? 예, 13개월 돼가지고. 한 달에 한 100만원에서 150만원 들어가네, 애들은.